여러분, 얼마 후면 삼월 모의고사를 보게 될 겁니다. 삼월 모의고사는 고이 때와는 조금 모의고사가 다르기 때문에 좀 신경 쓰면 좋을 것 같고요. 삼월 모의고사의 의미는 고이 때 공부했던 방식에서 조금 벗어나서 아, 내가 아직 이런 측면은 잘 안 되고 있구나, 자신의 약점을 파악해서 앞으로 제대로 된 공부를 하기 위한 준비 과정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하지만 우리가 삼월 모의고사를 잘 보면 기분이 좋기 때문에 오늘 이 강의에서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남은 기간 동안 삼월 모의고사를 잘 볼 수 있을까라는 방법론을 중심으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강의를 지금 이십 년째 하고 있는데요. 삼월 모의고사의 매년마다의 특징은 딱 정해져 있어요. 작년 수능과 유사한 주제, 유사한 패턴으로 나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많은 모의고사를 뭐 풀어볼 필요는 없고요. 딱 하나, 작년 수능을 한번 분석해 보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혼자 분석하는 건 조금 버겁다면 각자 여러분이 듣고 있는 선생님들이 있다면 그 선생님들께서 해주신 올해 수능 기출문제 유형들을 꼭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강의를 따로 듣고 있지 않다면 제가 수능 해설 강의 올려놨으니까 그걸 보면서 수능의 본질이 뭐고 더 중요한 건 어떻게 출제됨으로 우리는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구나, 왜 이게 답이 되는구나 라는 걸 아는 게 중요한 겁니다. 문제를 맞고 틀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출제되니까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그 방법론에 초점을 맞추라는 거죠. 저는 그 방법론을 논리로 풀어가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꼭 해설 강의 참조해서 보는 친구들은 저렇게 풀고 있네? 저게 수능의 본질인가 봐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수능의 본질을 잠깐 이야기하고 넘어가면 여러분한테 암기된 지식을 절대 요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문학 같은 경우를 아예 딱 집어 한마디로 말한다면 모든 문학을 푸는 방법은 동일하거든요. 문학 작품을 아는지 묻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오십만 학생이 똑같이 풀 수 있는 객관적 기준이 주어질 때만이 바로 문학으로서의 시험이 성립이 되거든요. 그게 바로 보기라는 객관적 기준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기라는 걸 토대로 어떤 낯선 작품도 해석할 수 있어야 되고, 또 아는 작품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여러분이 알고 있는 걸로 접근해서는 안 되고 보기에 주어진 내용대로 접근해야 됩니다. 그런데 요 보기라는 내용보다 더 자세하게 작품들의 핵심을 풀어놓은 게 선택지입니다. 보기랑 선택지를 통해서 어떤 낯선 작품이 나와도 객관적으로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 힘을 남은 기간 동안 기른다면 문학은 별 문제가 없을 겁니다. 두 번째, 독서 영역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지식을 묻지 않습니다. 문이과 공통이 국어이기 때문에 이과에게 유리한 지식을 묻는 지문이 나오거나 사탐에게 유리한 지문이 나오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떤 낯선 지문이 나와도 똑같습니다. 읽어낼 수 있는 힘이 필요한 건데 그걸 간단하게 소개한다면 첫 단락을 딱 봤을 때 첫 단락을 통해서 앞으로 본론에 어떤 내용이 나올 것이며 어떤 순서로 내용이 전개될 것이며 어떤 방식으로 전개되는지를 캐치해내는 능력이 필요한 겁니다. 그게 바로 논리예요. 다시 말한다면 논리란 조건 속에서만 사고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문학도 지금 정리 암기하고 뜻풀이하고 해설서를 보고 있다면 그런 공부는 지양하지 마시고요. 어떤 게 나와도 논리적으로 주어진 조건이라는 범주 하에서 움직일 수 있는 힘을 키우는 게 중요하다는 것이죠. 화법 작문 같은 경우에도 독서 지문처럼 똑같이 풀면 돼요. 이게 연설문이어든 강연이든 역시 제일 앞부분에 서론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떻게 전개될 거란 걸 알려줄 거란 말이죠. 그리고 이 독서 영역의 문제 푸는 방법과 화법 문제 푸는 방법이 똑같은데 지문을 읽어가면서 동시에 특정 단락을 물었으면 바로 가서 풀면 되고 특정 문장이나 단어를 물었으면 바로바로 가서 푸는 방식으로 풀면 됩니다. 그러니까 문학하고 독서 영역, 화작은 푸는 방식이 반대가 돼야 돼요. 문학은 작품을 먼저 보는 것이 아니라 보기 선택지. 보기 선택지는 설명문으로 돼 있고 작품은 메타포, 내용이 감춰져 있어요. 그 감춰진 걸 풀어낸 게 보기라는 설명문이거든요. 순서가 바뀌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언어와 매체, 문법 같은 경우도 여러분 아마 문법 지금 많이 정리 암기하고 있을 거예요. 수능은 정리 암기한 내용을 묻지 않기 때문에 정리 암기했을 때 틀리게끔 유도합니다. 문법도 논리적으로 내는데 주어진 조건이 주어지면 그 조건들을 통해서 주어진 사례들을 분석하는 능력을 묻는 것이지 여러분이 암기하고 있는 문법 내용을 묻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문법 지금 당장 공부 방식을 바꿀 수는 없겠지만 아, 문법이라는 성향이 그거다. 근데 난 그래도 암기할래 라고 했을 때 암기 가지고 삼월에 풀기 어려움을 느낄 겁니다. 그럴 때 다시 늦지 않았으니까 공부 방법을 논리적으로 바꾸는 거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자, 또 한 가지 여러분에게 이제 힌트를 드릴 수 있다면은 문제풀이 순서를 바꾸는 거예요. 우리가 일 번부터 무조건 푸는 게 아니라 지금 수능 국어의 특징이 모든 학생들이 팔십 분 내에 읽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 강의 초점은 어떻게 빠르게 혼자 읽어 내려갈 수 있는지를 훈련하는 중심으로 강의를 하거든요. 내용을 떠먹여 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수능날 처음 보는 작품, 처음 보는 지문을 논리적 기준하에 빠르게 읽을 수 있는 훈련을 하고, 그래서 현장 강의에서도 그런 것들을 일일이 일대일로 개별 첨삭 지도하면서 훈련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년 같은 경우에는 선배들이 오, 육 등급 친구들도 일 등급으로 엄청 올라갔거든요. 여러분 꼭 어, 수강평 참고해 보십시오. 자, 그런 식으로 한다면 여러분의 지금 점수와 상관없이 점수가 올라가는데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이렇게 문제풀이 순서를 바꾸고 쉬운 것부터 풀고 어려운 건 나중에 시간이 없으면 못 푸는 방식으로. 그러면 어려운 거 못 풀었더라도 점수는 등급이 나오거든요. 왜? 모든 학생들이 끝까지 못 읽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쉬운 것부터 풀어서 먼저 맞추는 게 중요한 거죠. 점수 확보를 하는 게 중요해요, 국어는. 그래서 제가 일반적으로 추천하는 것은 문학을 먼저 풀어라. 그 중에서도 시, 산문을 풀고 나서 이제 언어와 매체라든가 화작을 풀고, 그런 다음에 독서 영역에서는 독서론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죠. 우리가 법, 경제 또는 인문 또는 과학기술이 있는데 그걸 뺀 독서론이 제일 쉬우니까 독서론까지 이 순서로 한번 풀어보시고, 그런 다음에 인문, 법, 경제, 과학기술 중에서 또 여러분이 평상시 자신 있는 것부터 푸는 겁니다. 내가 만약에 과학기술이 약하다면 과학기술은 제일 나중에 두는 거죠. 과학기술이 먼저 나왔다고 그걸 매달리다 보면 내가 풀 수 있는 것까지 못 풀기 때문에 점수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풀이 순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문학이 약하다면 어쩔 수 없이 다른 것부터 풀어야 되겠지만, 제 수업을 들은 친구 같은 경우들은 문학이 굉장히 쉬울 것이고, 여러분들이 그걸 가지고 먼저 시간 확보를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독서론을 논리적으로 천천히 읽으면 알아서 일 등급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읽기 속도가 난 느리다, 이 학년 때까지도 모의고사 볼 때 시간 내에 못 풀었다라고 한다면 다른 친구들과 다른 전략으로 가야 돼요. 보통 잘하는 친구들도 한 지문이 어려우면 이거 맞추려고 아까처럼 끙끙대다 보면 거기에 매달립니다. 그러면 나머지 풀 수 있는 것까지 못 풀기 때문에 국어는 점수가 떨어지는 거예요. 우리 여러분 선배들이 공부를 잘하는 선배들이 재수하고 있다면 그 선배들의 대다수가 국어 때문에 다시 재수하는 걸 거예요. 국어는 올바른 공부법이 아니면 지금처럼 내가 혼자 풀어갈 수 있는 주체적인 능력을 키우는 공부를 하지 않았다면 아무리 문제를 많이 풀고 아무리 많은 강의를 듣고 아무리 자료를 많이 읽어도 국어 성적은 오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떨어지지 않으면 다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속도가 애초부터 느리다는 걸 알면은 어려운 지문들은 하나 버린다고 생각하고 시작하세요. 그러면 남들은 비문학 지문 네 지문을 푸는 걸로 시간 배정했다면 여러분은 세 지문으로 푼다면 그 한 지문 남들처럼 풀 수 있는 십오 분을 절약했다면 그 십오 분을 여러분이 풀 수 있는 거에 더 천천히 집중하면 점수가 오르게 되는 거고, 한 지문 버린다고 네 문제를 통째로 날리는 것이 아니라 논리적으로 필요한 부분만 풀 수 있는 방법도 있거든요. 그렇게 한다면 점수는 엄청 고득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하나 버린다는 생각이라는 말은 정말 버린다는 생각을 하고 그 시간을 아껴서 다른 문제들을 확실하게 맞춘다는 개념이에요. 남들처럼 난 시간도 모자라는데 다 풀겠다는 욕심을 내면 내가 풀고 있으면서도 자신 있는 것들도 시간의 압박을 받기 때문에 그거마저 틀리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비문학 지문 특히 읽을 때 시험지 속지를 보면 여백으로 남아 있어요. 그래서 그 여백에다 반드시 읽어가면서 핵심 내용을 정리를 해 나가면서, 그래서 그 정리를 통해서 문학도 보기 옆에 정리를 해서 범주화해서 핵심적으로 잡아가는 겁니다. 자, 이거는 뇌과학으로 입증된 겁니다. 내가 뭔가 쓰고 정리할 때 뇌가 더 강력하게 작용을 하고 그게 구조화가 돼서 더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향상된다는 게 입증이 된 것이고요. 반드시 읽으면서, 그러니까 여백에다가 정리하시면서 읽으세요. 정리하는 것이 익숙하지 않은 친구들은 이번엔 그냥 대충 해보시고 나중에 삼월 끝나고 나서는 반드시 그 방법으로 해서 분명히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겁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제가 가르치는 게 논리잖아요. 모든 학문과 지식은 논리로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논리라는 걸 믿고 여러분 마음속에 나는 이미 일 등급이야 라고 역시 또 믿고 상상하면서 자신감을 갖고 접근할 때 여러분들은 진짜 일 등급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 이미 내 마음속에는 일 등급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실제로 의식이 현실을 만들기 때문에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이런 상상이 여러분 일 등을 만들어 줄 것이고, 국어가 크게 어렵지 않은 것은 지식을 묻지 않고 주어진 조건 속에서만 읽어내면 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명심하시고 여러분들이 이 전략을 통해서 한번 삼월에 기분 좋게 이 방법을 좀 써서 좋은 등급을 받아서 저 기분 좋게 출발해 보시고, 그래서 효과를 봤다면 반드시 공부 방법을 최인호가 말하는 것처럼 논리적으로 바꿔보는 것을 권장합니다. 삼월 모의고사 잘 보시기 바랍니다.